이용객들이 실수로 친구나 직장 동료 등에게 잘못 보낸 카톡 메시지도 발송 24시간 이내라면 수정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낸 뒤 아차 싶을 때가 있죠. 앞으로는 24시간 안에 언제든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카카오톡이 15년 만에 확 달라진다는데.
저는 오타를 많이 치는 편인데 자동 완성 기능 때문에 저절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닌 게 써지는.
친구들끼리 대화할 때는 오타도 많이 내도 상관이 없어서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뭔가 중요한 카톡방이 있거나 그런 모임이 있는 톡방에서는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하니까.
카카오가 이용객들의 행동 데이터와 의견 분석을 토대로 대대적인 카카오톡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용객들이 실수로 친구나 직장 동료 등에게 잘못 보낸 카톡 메시지도 발송 24시간 이내라면 수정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네, 제가 동료들에게 광화문역에서 만나자고 급하게 메시지를 보냈다가 오타를 낸 상황인데요. 제가 30분 전에 보냈지만 이렇게 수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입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최종적으로 수정 버튼을 누르면 수정된 표시와 함께 메시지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카카오는 올해 안에 채팅 미리 보기 기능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카카오톡 채팅방에 들어가지 않아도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돼 답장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게 됐습니다.
바빠서 당장 중요하게 답장을 고민해서 못 해줄 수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불가피하게 안읽씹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카카오는 오는 10월 카카오톡 채팅 탭 상단에 챗GPT 탭을 신설하고 자체 AI 모델 카나나를 통해 보이스톡 통화를 녹음, 요약하는 기능도 탑재할 계획입니다. 새로운 기능 업데이트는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이뤄집니다.